이 40대 남성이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일본의 참정당이라는 정당을 이끄는 가미야 소헤이 대표인데요. 지금의 참정당을 만든 건 2020년이었는데요. 그 이후부터는 이른바 참정당 현상이라는 말이 생겨날 정도로 놀라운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참정당은 외국인 규제 그리고 헌법 개정 등을 내세우면서 포퓰리즘적인 주장으로 여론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私がやりたいことは、日本人ファースト掲げてやりたいことは、日本を作り直したいんです。皆さんと一緒に。そしてグローバリズムに負けない、ね、独立自存の日本を作っていきたいんです。
일본의 주요 언론과 학계에서는 기본적인 인권 보장을 약화할 수 있고 또 배외주의를 선동하고 있으며 또 재정 악화가 우려될 만큼 현실성이 좀 떨어진다, 이렇게 또 지적하는 목소리들이 있습니다. 엔도겐 도쿄대 교수가 일본 인구가 감소하고 또 저출산 현상이 심각해지면서 인력난을 해결하려면 외국인에게 어느 정도 의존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참정당을 포함한 여러 정당들의 외국인 규제 관련 공약을 지적을 했습니다. 참정당은 일본의 과거 역사를 반성하는 사관을 자학사관이라고 여기면서 이런 사관이 일본인들을 후퇴시킨다, 즉 일본은 과거사에 있어서 반성하면 안 된다, 이런 취지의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득표를 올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자민당 내에서 친아베적인 우파 세력뿐만 아니라 새로운 우파 정당이 가세하면서 이 역사 문제라든지 영토 문제에 있어서 한일 관계 크게 악화될 어떤 국회 내의 세력 지형이 분포될 새로운 가능성이 있고 우리 정부로서는 면밀하게 주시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참정당은 일본의 헌법을 새롭게 창조해야 한다면서 사이트에 그 초안을 올렸는데요. 국민이 아닌 국가가 주권을 가진다라고만 명시를 하고 국민 주권은 따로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사상, 양심의 자유, 그리고 종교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비롯한 네 가지의 조문 역시 참정당의 헌법 초안 안에는 나타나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마이니치 신문은 이러한 내용들을 조목조목 지적하면서 기존 일본 헌법에는 존재하지만 참정당이 새로 제시한 안에는 일본인들의 권리가 지워졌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사실 참정당에선 국민 부담률을 상한 35%로 낮추겠다고 공약을 하고 10조 엔 규모의 예산을 투입을 해서 2050년까지 100%의 식량 자급 체제를 목표로 한다라고도 했고요. 또 0세에서 15세 아이 한 명당 한 달에 10만 엔, 우리 돈으로 약 93만 원을 지급하겠다, 이러한 약속도 했는데 많은 지지층에서는 굉장히 환호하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 우려하는 시선들이 있는데요. 가령 투자자들의 경우 이러한 공약들이 실제 실현이 된다면 일본의 재정 건전성에는 당연히 부정적인 영향이 갈 수밖에 없다. 부채가 우려된다. 이러한 우려를 표명을 했다고 로이터가 보도했습니다.